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 바람 같은 시간이야, 멈추지 않는 세월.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 바람 같은 시간이야, 멈추지 않는 세월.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.
자, 발표자의 나이는 십팔 세 누구라고요? 순이. 순이. 솔직히 저희는 저희 아파트 건강마을을 신청을 안 했더라고요. 근데 제가 피하겠다고 <laughs> 어, 비접고 들어와서 이렇게 훌륭하신 우리 강사, 임복애 강사님과 우리 박소영 계장님 밑에서 열심히 잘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이 배운 내용을 우리 북삼읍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